사랑하는 장민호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생중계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순간을 전해드립니다. 바로 장민호가 결혼식 예식장으로 들어가고 있는 감동의 장면, 두근거림과 환희가 가득한 그날의 시작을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오늘 대한민국 전체가 주목하는 특별한 순간이 생중계되고 있습니다. 바로 장민호의 결혼식이 웅장한 예식장으로 들어가는 장면입니다. 무대 위에서 언제나 밝은 미소와 힘찬 노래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그는 이제 한 남편으로서 또 인생의 새로운 출발에서 서 있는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그가 예식장으로 발걸음을 옮기는 이 장면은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사랑과 헌신, 그리고 새로운 인생의 서막을 알리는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예식장 입구에는 수많은 하객들이 모여 두 사람의 시작을 축복했습니다. 가족과 친지, 동료들뿐만 아니라 팬들까지 함께하며 뜨거운 환호와 박수를 보냈습니다. 카메라에 담긴 장민호의 얼굴에는 설렘과 진지함, 그리고 감사가 묻어났습니다. 환하게 웃는 순간에도 그의 눈빛에는 벅찬 감정이 담겨 있었고, 이는 보는 이들의 가슴까지 울리게 했습니다. 신부와 함께 나란히 입장하는 장면은 결혼식의 하이라이트였습니다. 아름다운 드레스를 입은 신부와 그 곁을 지키는 장민호는 마치 한 편의 영화 속 주인공처럼 눈부셨습니다. 두 사람이 서로를 바라보며 지은 미소와 따뜻한 눈빛은 그 어떤 말보다도 큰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하객들은 숨을 죽이고 그 장면을 바라보다가 이내 뜨거운 박수와 축하의 함성으로 예식장을 가득 채웠습니다. 특히 이번 생중계는 물리적 거리를 뛰어넘어 전 세계 팬들과 함께할 수 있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직접 현장에 오지 못한 팬들도 화면을 통해 그 순간을 함께하며 마치 예식장 안에 있는 듯한 감동을 느꼈습니다. 실시간으로 쏟아지는 축하 메시지와 응원의 댓글은 이번 결혼식이 단순한 개인의 기쁨을 넘어 모두가 함께 나누는 축제가 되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날의 결혼식은 화려함 속에서도 소박하고 진실한 사랑이 빛을 발했습니다. 장민호가 한 남편으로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순간, 무대 위에서의 화려한 조명 대신 가족과 친구, 그리고 팬들의 따뜻한 축복이 그의 밝게 밝혀주었습니다. 그의 발걸음 하나하나가 예식장을 채우며 사랑과 감사, 그리고 미래에 대한 다짐을 담아내는 듯 했습니다. 생중계, 장민호 결혼식이 예식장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문장은 단순한 중계 멘트를 넘어 한 남자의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역사적인 장면을 그대로 담아내고 있습니다. 이 순간은 팬들과 대중 모두의 기억 속에 오랫동안 남을 것이며 앞으로 장민호가 써내려갈 새로운 이야기에 대한 기대와 설렘을 더욱 크게 만들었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